해밀문은 세속을 지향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물론 이제 아, 청정계율을 수지하는 수행승들의 아, 생활과는 다르겠죠. 세속인들의 아, 문파라는 것은. 그리고 당연히 당연히 이제 어, 책상이 다리가 네 개여야 안전하게 받, 어, 세워지는 것처럼 계율이 뒷받침이 있어야 아, 도가 나아가는 것이 더 빠르겠죠. 하지만 그 출가 수행승의 계율들을 다 감당할 그런 그런 뭐랄까 엄격한 마음을 내지 못하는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은 불교를 몰라야 할 것인가? 그것은 아닐 것입니다. 아, 시작은 해봐야 되는 거겠죠. 어, 엄격한 계율을 단번에 다 출가해서 지키지 못한다 하더라도 불교를 배우는 것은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구절들이 있지 않습니까? 죄망신멸 양구공이면 시증명이 진참이니라. 그러니까 범계를 출가승이었다면 범계될 만한 행위를 하더라도 뭐 출가승이 아니면은 뭐 문제될 게 없고, 사실은 범계했다가도 마음 되돌리면 다시 계율은 세워지는 것이니까, 죄망신멸 양구공이니까 마음, 그러니까 다양하게 경험을 하면서, 그러나 일단 수행을 해 나가야 합니다. 수행을 해 나가면서 어, 수행승이었다면 범계가 될 만한 행동도 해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 내가 수행하는 것에 이것이 장애가 크구나 깨닫고, 내가 감당 가능한 범계인가 아니면 감당 가능하지 않은 범계인가 이런 것들을 스스로 느껴가면서 조절해 나갈 수가 있겠죠. 대신 수행은 해나가야 합니다. 그러면은 수행을 해나감에 따라서 어떤 욕심들은 멀어지겠죠. 왜냐면은 범계를 한다고 하더라도 왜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부처를 생각하는 마음이 곧 부처다. 그러면은 우리가 수행을 하는 동안에는 신구의 삼업이 청정해집니다. 왜냐면 수행하는 마음이 곧 부처이고 그게 청정한 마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그동안에는 청정계율도 지켜지는 것입니다. 수행하는 동안에는. 그러면은 아, 수행을 계속 해나간다면 자연히 떠나게 되는, 자연히 줄어들게 되는, 청정해짐에 따라 자연히 아, 이탈되는 욕망들이 존재하겠죠. 점점 더 그렇게 가다 보면은 아, 완전히 청정자성에 머물게 되는 결론에도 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속을 지향한다. 그것이 어, 정말 그 수행을 하기만 한다면 문제될 것은 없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세속을 지향한다. 아, 나 돈 좋아. 그렇게 해도 그게 내 수행을 하면서 감당 가능한 욕망인 경우에는 문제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속 방파로서 저희의 어떤 나아가는 방향이고, 어, 물론 이제 수행은 제대로 해야겠죠. 수행하는 순간만큼은 정말 어, 진짜 염불호지하여, 하여야겠죠. 그렇지만 그것은 그것이고 또한 어, 세속생활은 세속생활이며, 세속생활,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않습니까? 대승기신론에 아, 심생멸문이 심진여문을 여의지 않는다. 서로를 여의지 않는다. 그러면은 이제 중요한 것은 여래장의 본성을 알고 있다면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선택의 문제가 되는 거죠. 세속을 여의고 청정 계율을 확립시켜 놓고 수행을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일단 모르겠고 그런 결단은 못 내리겠지만 수행을 일단 시작해보고 수행에 의지해서 청정한 어, 지경까지 도달하도록 나아가 볼 것인가. 이제 속가 방파로서 저희의 방향은 후자입니다. 왜냐하면 심생멸문이 심진여문을 본래로 여의지 않기 때문에 세속을 지향하는 마음이 결국에는 진여법계에 아, 도달하는 마음과 같은 마음이다. 그들은 서로를 여의지 않고 속세적인 것이 가장 진리와 가까운 것이기도 하다. 결국 우리는 살아나가면서 경험을 통해 뭐든 깨닫는 거지 않습니까? 수행을 한다고 해도 수행 경험을 통해 이제 그 문예, 사예, 수예, 증예가 아, 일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경험을 통해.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어떤 안심 법문을 추구하긴 하지만, 속세인으로서 안심 법문을 추구하긴 하지만, 그 속세인의 안심이라는 것은 쉽게 말해 유교적인 비니무언 그리고 비니락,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속세의 안심이라는 것은 아, 이 먹고 살 걱정으로부터 불안감을 줄이면 오히려 더 충실해진다, 이런 것이지 않습니까? 어, 없어도 좀 즐겁게 생활하면서 그러면 더 아, 일이 잘 풀린다, 뭐 이런 정도지 않겠습니까? 물론 거기에서부터 이제 음, 깊은 차원의 현지까지 아, 들어갈 수도 있는 그 아, 법의 문이 거기에도 있는 것인데, 아, 무슨 얘기를 하다가 여기에 법의 문의까지 온 거죠? 음, 속세 차원에서의 아, 안심. 안심이 곧 아, 속세에서는 비니무언이고 비니락이다. 한 생각 부처를 이루면 즉시에 아, 거기로부터 영원한 지복에 도달하는 것이다. 뭐 이런 것이죠. 그게 비니락이지 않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속세를 지향하는 문파이다. 이렇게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상 설명을 마칩니다.